면역력을 높여준다는 노란 강황가루 한 스푼, 따뜻하게 데운 흰 우유를 섞어 만든 강황 라떼는 말이죠. 요즘 현대인들에게 최고로 사랑받는 건강 음료이자 이 카페의 시그니처 메뉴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척추신경 전문의로 또 미용실 원장으로 한국에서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이동창 대표입니다.
치유하는 바리스타 이동창 대표를 만나봅니다.
정신없이 흘러가 버린 요즘 똑같은 너의 하루는 해낸 일 없이 마음만 바쁘게 지나가 버렸지. 어쩌면 내일도 모레도 같은 하루가 반복되겠지. 별거 없고 특별할 일 없는 그저 그런 날들 말야. 그럴 땐 단순하게 생각하는 것도 좋아.
어, 제가 미국 캔자스시티에 어, 미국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는 남미 쪽을 지원하고 있어요. 뭐 과테말라나 온두라스, 멕시코 이런 남미 국가의 의료 지원을 하고 있던 중에 어, 동남아시아에서도 많은 연락이 오고 있었어요. 좀 도와달라고. 그래서 저희가 이 한국 지역에 이런 어, 카페를 세워서 이 카페 수익금으로 동남아시아에 있는 베트남, 라오스, 미얀마, 캄보디아 이쪽으로 어, 의료 지원을 나가보자 라고 해서 어, 카페를 어, 세우게 됐습니다.
나를 믿는 사람들 모두 흐르는 대로 흘러가게 두면 돼.
탁 트인 소양호를 가로지른 소양 이교를 지나면 마주할 수 있는 푸른빛의 카페.
아, 안녕하세요.
출근길에 만난 이웃과 반갑게 인사하는 오늘의 주인공. 문지기 직원과의 인사도 잊지 않습니다. 이곳이 바로 이동창 대표의 여러 직업 중 하나인 바리스타로서의 공간입니다.
출근과 동시에 유니폼을 챙겨 입으며 원두를 로스팅하듯 바리스타로서의 마음가짐을 로스팅하는 주인공.
자, 오픈 준비합시다. 어, 어제 밤에 마무리하면서 부족했던 것들 하나하나 다 채워놓으시죠. 다은이는 요거 뚜껑들하고 컵들 채워주세요.
카페를 제삼의 공간이라고 칭하는 이유가 있나요?
카페란 좋은 음료도 제공하지만 좋은 사람들 간의 만남의 장소도 제공되고 또 좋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생각한 것이 제삼의 공간이었어요. 제일의 공간은 우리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집이고, 제이의 공간은 그 다음으로 많이 이용하는 학교나 직장, 제일의 공간과 제이의 공간에서 지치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았던 몸들을 이 제삼의 공간 카페에 와서 리커버리, 힐링하는 공간이 되고자 해서 저희 부모님이 춘천에 잠시 살게 되셨어요. 제가 해외 봉사를 이동 중에 부모님 뵙기 위해서 제가 춘천을 놀러 올 기회가 생긴 거죠. 어, 춘천이 미국하고 되게 비슷한 거예요. 너무 여유롭고 너무 빠르지 않고, 그리고 있을 거 다 있고, 또 저녁에는 조용하고, 그래서 와, 이 지역에 제가 폭 빠지게 됐어요. 저는 이렇게 카페 경력이 짧아요. 미국에 있을 때 이 년 정도 학원을 다니고 그 로스터리 공장에서 조금 배운 거 외에는 나머지는 다 책으로 공부했어요. 책을 이만큼을, 커피 관련 책을 매일매일 읽었어요. 그래서 책이 어떻게 보면 제 스승이거든요. 그래서 요때 많은 걸 배워서 요걸로 자꾸만 개발하게 됐어요. 예를 들어서 겨우살이의 효능, 또 로즈마리에 대한 효능, 라벤더의 효능, 이것들을 다 책에서 배우고 제가 맛보면서 아, 정말 좋구나, 정말 심신이 안정되구나, 스트레스가 내려가는구나 체험하면서 이 음료를 개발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책을 또 많이 읽고 많은 곳을 다니면서 제가 먹어보고 저희 손님들에게 대접할 생각입니다. 흑임자가 제일 잘 나가요. 예, 흑임자 일 인 빙수죠? 예. 흑임자 일 인 빙수 하나 드리세요. 일단 어, 요즘 이십일 세기는 웰빙 시대라고 해서 소비자들이 건강한 음식을 더 선호하고 있어요. 저 또한 의사이기 때문에 건강한 음료를 미국에서 한국으로 가지고 왔고요. 여기에 딱 맞물려서 손님들이 원하는 건강한 음료를, 어, 저희가 많이 이렇게 나눌 수 있게 됐습니다. 어. 다은 씨 출발! 빙수떡하고 가스랑 레오 갖고 창고 가서 갖고 오면 돼.
내가 여기 있는 거를 갖다.
음, 여기에 있는 거 창고 가면 똑같이 있어요. 가스, 레오, 떡.
이곳 카페엔 다른 카페에서 볼 수 없는 안내 문구가 눈에 띄는데요.
어때요? 괜찮아요? 할 수 있겠어?
안 떼고요.
어, 도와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뜯으면, 뜯어봐.
네.
너무 쉽지?
네.
어. 차곡차곡. 어렵지 않지? 네. 장애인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많이 한 편이에요. 미국에서는 전미 장애인 협회 의료팀장으로 또 근무를 했었고요. 장애인과 미장애인의 관계에 대해서 많이 공부했었기 때문에 창업하자마자 바로 장애인 친구를 어, 영입을 해서 지금 밖에 나와 있는 장애인들과 소통할 수 있게, 그리고 미장애인과 소통해서 하나가 될 수 있게, 내가 갈 수 있는 곳만 가는 게 아니라 내가 가고 싶은 곳을 갈 수 있게 그런 공간이 되려고. 미장애인하고는 좀 부족한 부분이 많죠. 우리가 더 기다려줘야 되니까요. 근데 어, 우리가 요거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자, 조금만 더 이해해주자. 어차피 나도 좀 있으면 그렇게 이해받아야 될 건데, 다른 한편으로는 또 이분들한테 배울 게 많아요. 그걸 또 배우면서 또 하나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고요. 그래서 저는 장애인과 미장애인은 같이 공존해야 되고 같이 근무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희 다은 씨 같은 경우는 이미 이 년 넘게 저희랑 근무했기 때문에 여러 장애인분들에게 많이 강의도 하고 있어요. 이런 점에서 장애인은 이렇게 하면 된다. 그리고 미장애인한테도 이런 점에서는 장애인에게 이렇게 해달라. 이런 걸 중간에 이렇게 해서 정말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크게 어려움보다는 정말 서로 배우고 있다는, 그리고 같이 성장하고 있다는 그런 게 맞다고 봅니다.
다은 씨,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양다은이고요. 나이는 이제 스물여섯, 바리스타를 하는 중입니다. 대표님은 가끔 화내실 때 좀 무서운데 <laughs> 장난치실 때는 너무 재밌어요. 저는 대부분 바리스타이기도 하지만 손님들이 여기서 커피 마시고 하니까 너무 좋고, 비장애인하고 장애인을 차별하면 안 되니까 그것도 대표님한테 배웠고, 장애인 손님 왔다 가도 더 친절하게 해주고 싶어요. 대표님 정말 감사하고 또 저를 이렇게 바리스타로 성장시켜 주셔서 정말 감사, 감사드려요.
카페 곳곳에는 이동창 대표의 또 다른 삶이 고스란히 자리하고 있는데요. 바로 의사로서 해외 의료봉사 당시의 사진들입니다.
오랫동안 해외 의료봉사를 해왔다는데요.
저는 대학 때부터 해외 봉사에 이제 시작했는데요. 그때 나가면서는 이제 대학생이었으니까 아주 어렸, 어렸으니까 불쌍하다는 생각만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서 제가 의사가 되면 어, 이 의술로 많은 이들을 도와줘야지 생각하고 있다가 병원을 개원하고 나서는 아, 내가 딱 오 년만 하고 나는 해외 봉사에만 전념해야겠다. 그래서 정말 오 년 뒤에 다른 의사들을 고용하고 저는 해외 봉사에만 전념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매달 뭐 삼 개월씩, 뭐 이 개월씩 해외에 나가 살았어요. 물론 저희 아이들도 같이.
아내는 물론 어린 자녀들까지 온 가족과 함께 오랜 해외 의료봉사를 해온 주인공.
그 살면서 거기서 집중적으로 이제 해외 봉사만 전념하게 됐죠.
기억에 남는 의료봉사가 있다면요?
베라크루즈라는 곳에서 봉사할 때 그 원주민들이 이제 의사가 온다고 해서 우르르 와요. 우르르 한 칠십 명, 팔십 명이. 그러면 하루 종일 진료를 하면 많이 봐야 육십 명이에요. 근데 한 일곱 시 되면 해가 집니다. 해가 지면 진료할 수가 없어요. 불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면 나머지 열 분에게 내일 오세요 해요. 마지막 날 또 열 명이 남은 거예요. 근데 내일이 없는 거야. 근데 그분들 돌려보내야 돼. 그분들 산 넘어왔거든요. 그럼 그분들 두고 내려올 때 그게 한 삼 개월 동안 눈에 아른아른거려요. 못 해주고 왔으니까.
의사 이동창에게 해외 의료봉사는 일방적 치유가 아닌 쌍방적 치유라고 하는데요.
이 해외 봉사는 일방적인 원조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물질과 제 재능을 주지만 없는 가운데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는 그들의 모습, 그들에게 또 얻는 그런 문화들, 제가 얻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서 하는 것 같습니다.
어느덧 썰물 빠지듯 손님들이 빠지고 한가한 시간. 카페 한 구석에 자리를 잡고 앉은 주인공은 잠시 바리스타 이동창이 아닌 의사 이동창으로서 업무를 보고 있는데요. 의사, 바리스타, 미용실 원장까지 무려 쓰리잡을 어떻게 다 할 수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어, 미용실과 병원은 미국이기 때문에 어, 미국은 근무 시간대가 제가 새벽 시간대예요. 그래서 새벽에 전화통화나 줌으로 근무를 할 수가 있고 잠을 좀 줄여서 낮과 밤을 둘 다 쓰고 있습니다. 재밌으면 잠이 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잠을 여덟 시간에서 여섯 시간으로 줄이고 다섯 시간으로 줄이고 그 외에 열아홉 시간 정도는 어, 근무라든지.
미용실 원장이라는 특이한 이력도 있더라고요.
저희가 의료 지원을 나가게 되면 그 나라는 좀 열악한 환경이 있습니다. 그 원주민들은 머리가 길고 머리카락 안에 많은 그 기생충들, 벌레들이 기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꼭 미용사를 동행해서 우리가 의료 지원을 나가는데 저희가 매주 나갈 수 없으니까 차라리 그곳에 있는 청년들을 유학을 시켜서 한 삼 개월 정도 숙식을 제공하고 미용 기술을 이렇게 전수시키면 그들이 돌아가서 직업도 생겼고 또 우리와 약속한 머리 봉사를 할 수 있으니까 미용실을 아예 차리게 됐습니다. 제가 뭐 미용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원장으로서만 <laughs> 이름만 걸어놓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로안! 학교 어땠어? 어. 와, 이쁜 딸.
주인공에겐 존재 자체로 치유가 되는 딸과 아들.
지금 딸아이는 댄스를 하고 있고 아들은 하키를 하고 있는데, 로안이 같은 경우는 제가 첫 삼 개월 같이 다녔어요. 댄스를. 그래서 한 달 다니고 못 다니겠더라고요. <laughs> 그건 제가 같이 못 해주는 일이고, 그래서 로안이는 제가 잘 데려다주고. 아이들 바라보는 게 제 인생의 전부가 됐어요. 어, 정말 재밌어요. 아이들이 커가면서 재능이 늘어난다는 게. 그리고 이 재능이 늘어나면서 제가 상상을 하잖아요. 저는 해주는 게 책 사주고 기부 좀 해주고 치료해주는 게 단데, 이 아이들은 활동적으로 막 가르쳐줄 수 있는 거예요. 이 아이들과 같이 떠놀고 땀 흘리고 막 이러면서. 그래서 더 큰 걸 줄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다음 세대가 기대가 돼서 너무 가슴이 벅찰 정도로 기쁜 거예요.
음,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재미있는 아빠. 어, 저도 어른 돼서 이렇게 착한 일 하고 사람들 도와주는 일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늦은 저녁, 춘천의 한 빙상장을 찾은 주인공. 아이스하키 훈련의 한창인 아들 로담군을 보러 온 건데요. 늘 부족한 시간을 쪼개어 쓰는 주인공의 시계바늘은 지금 이 순간 바리스타도 의사도 아닌 그저 아빠 이동창으로 멈춰 있습니다. 하키 훈련에 열정을 쏟는 로담군에게서 주인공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들 로담군에게 이동창 대표는 어떤 아빠일까요?
어, 뭐 인라인장 가서 하키하고 또 서울 가서 아- 링크 빌리고 해서 같이 연습해요. 음, 그냥 사람 돕고 치료해주는 사람, 친구 같은 아빠.
오늘의 주인공 이동창 대표에게 오롯이 치유와 위로가 되어주는 시간과 공간, 바로 카누 체험장인데요.
카누를 이제 올라탈 때 또 서로 이렇게 잡아주고, 어, 또 뭐 옷도 입혀주고 이런 것들이 하나의 이제 배려 같은.
여기서 또 화합과 공존과 상생의 원, <laughs> 원리가.
그렇지, 그렇지.
구명조끼부터 착용하실게요.
어.
야, 오랜만에 입어보시죠?
오래간만에
예.
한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카누 타는 날.
어, 카누 클럽까지 만들어 놓고 바쁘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그 이동창 대표님하고는 굉장히 오래전에 우연치 않게 누구 지인의 소개를 통해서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저는 처음에 듣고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는 그냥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이구나 라고만 생각했었는데, 와, 알고 보니까는 의료봉사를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다니시는 굉장히 훌륭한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또 커피도 카누 위에서 또 마셔볼 수 있는 계기도 됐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종종 같이 타면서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 좋은 이야기거리 그리고 나눔거리를 만들까 이렇게 상의하고 논의하고 있는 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갑시다.
아, 오랜만에 한번 하게 생겼네.
음.
카누에서 일출 보고, 카누에서 음식도 먹고, 카누에서 기타도 치고, 요즘에는 어, 뭐 카누도 할 수 있는 거지 뭐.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지. 음, 카누 치료. <laughs> 아, 지금 잠깐 탔는데도 근심 걱정 불안이 많이 줄었어요.
응. 응. 이게 마음이 일단 안정이 되잖아요.
예.
노을이 레드카펫이 되고 카누는 무대가 되어 좋은 사람과 행복한 소감을 나누는 이 순간, 이동창 대표에겐 말 그대로 힐링, 치유받는 감사의 순간입니다. 바쁜 일상으로 돌아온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가수 기범 씨가 호반의 도시 춘천을 찾아왔군요.
사장님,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카페 대표 이동창입니다.
아, 저는 오늘 노래 불러드리려고 원주에서 온 홍기범이라고.
아, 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이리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또 아침이 오는 그 소리에 난 놀란 듯이 바빠져야 하겠죠. 또 뭔가를 위해서 걸어가고 답답한 버스창에 기대했죠. 더 새로울 게 없는 하루겠죠.
난 쉬고 싶고 자고 싶고 참 오래된 친구도 보고 싶죠. 그 흔해 빠지던 여자도 나 오늘따라 안 보이는 거죠. 막 울고 싶어지면 밤이 오죠. 더 새롭게 더 예쁘게 나의 맘을 상큼하게 할 거야. 내 꿈에 숨겨온 노란 빛깔 레몬 트리. 나 약속할게 언제나 기분 좋은 상쾌함에 웃을래. 환하게 반기는 노란 빛깔 레몬 트리. 라 따라라라라디라따 따라라라라다라따 답답디라.
어, 진짜 레몬 목소리였어요. 비타민씨가 막 팍팍 풍기는, 누군가가 절 위해 노래 불러주는 건 인생에서 처음이에요.
아우.
<laughs> 어, 그래서 제가 뭐 어떻게 몸둘 바를 모르겠고 막 너무 좋은데 뭐 춤추고도 싶은데 와, 너무 처음이어가지고 감동만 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도 너무 영광이어가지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laughs>
다은이가 삼 개월 인턴 과정을 거쳐 대표팀 카페에서 일하게 되었을 때 저와 복지관 선생님들은 얼마나 할 수 있을까 걱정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다은이가 다른 장애인보다 여러 면에서 뒤처지고 불편한 감정 표현도 서툴고 거칠었기에 하루하루를 맘 졸이며 지켜보았었지요. 대부분 그러하듯 테이블이나 치우겠지 했습니다. 하지만 커피 내리는 것부터 계산하는 법, 설거지하는 방법과 예절교육까지 아이가 재미있게 받아들일 수 있게 하나씩 천천히 반복적으로 가르쳐주시고 또 기다려주시며 다은이가 바리스타로서 습득해가는 과정을 통해 당당해지고 자신감을 갖게 된 모습을 보게, 보게 되었습니다. 다은이가 카페 다니는 것을 너무 좋아하고 인성이 다듬어지는 것을 보며 이유 있는 변화였구나를 깨닫게 되면서 대표님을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그토록 예민하던 다은이가 세상에 스며들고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며 다은이가 보이던 세상에서 주위를 돌아보며 살피게 되는 삶으로 눈을 돌릴 수 있게 해주신 대표님, 저희 가족은 물론 수많은 사람들의 삶의 질과 방향을 선한 영향력으로 바뀌어주고 계셔서 이 기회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다은 엄마 드림.
이렇게까지 잘하는 줄 몰랐는데 제가 <laughs> 이 편지를 통해서 어, 내가 잘했구나 칭찬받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부모님도 기쁘시고 다은이도 잘 되고 저도 좀 뿌듯하고.
뭉클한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만큼 또 다은이는 미장애인보다 더 훌륭한 부분들이 많고 더 잘 카페에 도움이 되는 직원입니다.
오, 훌륭한 직원을 두셨네요.
예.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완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땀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
저는 이게 제 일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저는 이게 제 가정의 일이고 이 봉사를 물려주고 싶어요. 어, 제가 일 대잖아요. 제 아들, 딸이 이 대가 돼서 그걸 또 그 다음 세대에 물려주고 같이 가야 할 그 목표예요.
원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제가 가장 모토로 삼고 있는 게 상생이거든요. 같이 살아가고 같이 살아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대가 없이 나누는 거. 예, 주는 거예요. Give and take가 아니라 give예요, give. 어차피 난 give하면 난 얻는 게 따로 있기 때문에 대가 없이 나누는 거. 작은 거든 큰 거든 모래알이든 바위돌이든 나누었던 사람으로 기억남길 원합니다.
마음을 나누고 사랑을 더하며 치유하고 치유받는 이동창 대표의 모든 날을 응원합니다.
보통이라는 단어에서 통은 어쩌면 통증을 의미하는지도 모릅니다. 보통의 우리는 나의 길을 가기 위해 저마다의 성장통을 겪었고 지금도 그 길 위에서 격통하고 있으며 길의 끝에 다다르기까지 끊임없이 진통할 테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그 고통에 맞서는 이 땅의 모든 보통의 존재를 위해 보통의 존재가 함께 걸을게요. 휴먼 뮤직 다큐멘터리 보통의 존재 참여 신청은 원주엠비씨 홈페이지 참여 신청 게시판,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